내가 선수 시절에 어, 연습을 할 때 생각을 해보면 오히려 그때 더 개인 연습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몰랐던 것 같아. 음, 중고등학교 시절이야 뭐 방법에 대해서 잘 모를 수도 있지만, 근데 대학교랑 프로에 가서도 크게 달라지지 않았단 말이지. 예를 들면 어떤 목표를 갖고 정확한 프로그램을 짜서 단계적으로 목표를 향한 훈련을 해야 중간중간 성취감도 느낄 수 있고, 그 성취감을 바탕으로 다음 목표를 설정하고 뭐 이런 식으로 연속성이 가능한데, 당시에는 나뿐만이 아니라 거의 모든 선수들이 그때그때 뭐 주먹구구식의 연습을 위한 연습을 하고 있었던 것 같아. 난 이때부터가 어, 좋은 훈련이란 무엇인가? 본질적인 부분에 대한 문제의식의 시작이었어. 음, 그런데 비시즌 스킬팩토리를 찾아와 훈련하는 어, 많은 프로 선수들이 공통적으로 하는 말이 있어. 내가 어렸을 때 이렇게 스킬 트레이닝이 있었으면 난 농구하는 스타일이 달라졌을 거고 더 잘했을 것 같다. 그 말을 쉽게 말하자면 어, 선수들의 개인 훈련 방식이 아직도 크게 변하지 않았다는 뜻이 아닐까? 아, 이게 오늘 질문이에요? 안경 벗고 하는 게 낫겠지? 안녕하세요, 박대남입니다. 아, 아. 마이크 테스트 하나 둘 하나 둘. 아, 아. 됐어요? <laughs> 많은 선수들이 고충을 털어놓는 것 중 하나가, 나는 훈련을 열심히 했는데 정작 시합에서 자신감이 없고 내가 훈련한 것들이 잘 나오지 않는다고 많이들 얘기한단 말이지. 그럼 나는 네가 훈련을 할 때 시합에서 바로 사용할 수 있는 기술을 훈련하지 않았고, 또 코치가 뭘 원하는지 어, 정확하게 캐치하지 못했기 때문이라고 말을 해준단 말이지. 왜 그런가 생각해보면 선수들이 가장 쉽게 간과하는 부분은 바로 시합에서 한 번도 하지 않은 움직임이나 기술들을 연습하고 있다는 거야.
무슨 이야기냐면 에스엔에스에서 보면 왼손 레이업도 못하는 선수들이 테니스 공으로 막 저글링을 하고 코너에 들었다 놨다 픽업을 하면서 이런 훈련들을 하는 모습을 자주 접했을 거야. 하지만 오랜 기간 동안 많은 선수들을 트레이닝하고 또 내가 가리킨 선수들의 수많은 시합 영상을 보면서 연구했더니 어, 그런 훈련들이 효율적이지 않다고 느껴지더라고. 시합에서 사용할 수 있는 기술들을 훈련하지 않아서 정작 매번 시합에서 좋은 결과를 얻지 못한다고 생각하거든. 그렇게 훈련을 제대로 하지 못하는 어린 선수들을 보면 뭐 매우 안타까운 생각이 들어. 시합에서 필요한 훈련을 하고 싶다면 선수들은 두 가지 질문을 늘 자기 자신에게 물어야 해. 첫 번째는 팀 코치가 왜 나를 경기에 투입시켜야 하는가? 그리고 두 번째는 팀 코치가 왜 나를 경기에 투입시키지 않고 벤치에 묶어두는가?
그러니까 제가 이쪽에서 하면은 이쪽밖에 못 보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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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반대를 못 보고. 그래서 이쪽 한 다음에 트라이앵글로 주고 나서 반대를 보면 찬스가 나 있어요.
음,
그래서 좀 애들한테 미안하기도 하고 반대 이게 백 스크린 벌써 코너 막 찬스 나고 하는데 그거를 제가 계속 아, 놓치는 거예요.
음, 음, 음,
계속.
음.
그러니까 아 이게 전에는 보였는데 왜 안 보이지? 막 보여서 못 주는 게 아니라 아예 안 보이는 경우가 많아서 아, 좀 시야가 좀 많이 좁아졌나 막 이런 생각도 많이 하고.
또?
그 다음에 그 슈팅의 기복이 너무 심해.
음,
그 들어갈 때는 그냥 어떻게 잡아서 <laughs> 들어가도 들어가는 그런,
음.
그냥 배- 들어갈 때는 밸런스가 너무 일정한데 안 들어갈 때는 그냥 난 제대로 쏜 것 같아도 안 들어가고 좀 멘탈 멘탈이 약해서 그런가 뭐 약간 그런 게 좀 있는 것 같아요. 안 들어갈 때 너무 안 들어가고 잘 들어갈 때 너무 잘 들어가고 그 기복이 너무 심해서.
너는 일 년 동안 딱 두 가지만 우리가 연습한다 생각해. 막 여러 개도 할 필요 없어. 딱 두 가지. 일 년 동안 두 가지가, 하나가 슈팅과 간결한 패스. 그치? 시야를 넓게 가져가면서 간결한 패스 딱 두 가지만 일 년 동안 너는 성장할 거고, 내년에 새로운 우리가 또 목표를 가지고 또 성장하고 하나씩 이렇게 성장하면 되는데, 지금 리그에서 제일 원하는 거를 우리는 빨리 캐치해서 그동안에 달려왔던 시, 시간을 보상하려면 그 육 개월 동안 내가 얘기하지만 너는 계속 슈팅을 반복적으로 새벽 두 시간, 세 시간 나와 쏴야지. 지금 육 개월에 인생이 바뀌는데. 그렇잖아. 그러면 계속 던지면서 들어가는 걸 눈으로 체크하고 확인하면서 자신감이 계속 생길 때까지 쏴줘야 돼. 뭐 하루 백 개 쏘고 이백 개 쐈다고 우리가 자신감이 생기고 슈팅이 좋아지면 모든 선수가 다 그렇게 하겠지, 그치? 그래서 내가 자신감이 생길 때까지 꾸준하게 시간을 부으면서 묵묵하게 해줘야 되고 목, 목표를 정해서. 그리고 또 하나가 패스는 어쩔 수 없어. 게임 중에 안 보이잖아. 또 하나야. 뭐겠냐?
자신감.
아니지. 자신감 있어도 패스는 안 보이는데. 게임 리뷰, 필름 스터디를 해야지.
음.
음. 내가 이 상황에서 왜 어디에 비었는데 놓치는지를 그냥 게임 끝나고 그 순간에 아 잠깐 아 반대가 비었네? 이게 아니고 가드라면 우리 팀이 어떻게 움직이는 전술이라든지 패턴이라든지 네가 가장 팀에서 완벽하게 이해하고 있어야 되잖아, 그치? 그럼 반대 스크린이 왔는데 놓쳤다는 거는 완벽하게 숙지가 안 된 거지. 일단 패턴이 우리 팀이 어떻게 움직일지를 눈 감고 있어도 머릿속으로 그려져야 되는데 지금 그걸 못하고 있는 거고, 그래서 내가 아직 훈련이 미흡하거나 아니면 완벽하게 전술이 이해가 안 되면 딱 하나밖에 없어. 연습 게임 한 거를 계속 돌려서 보는 수밖에. 선수 개개인마다 어, 훈련에서 지향하는 목표는 다 다를 수밖에 없거든. 저학년이라 게임을 못 뛰는 선수들은 어, 게임 타임을 더 부여받을 수 있도록 목표를 설정해야 될 거고, 또 팀에서 에이스를 맡고 있는 선수라면 어, 라이벌 선수와의 더 격차를 벌리기 위해서 더 노력해야 되는 등 각 선수마다 훈련의 목적을 다르게 설정하는 건 우리가 조금만 생각해봐도 당연한 거야. 선수들이 많이 실수하는 게 어, pick and roll도 잘하고 싶고 패스도 잘하고 싶고 드라이빙도 잘하고 싶고 어설프게 모든 것에 시간을 투자하고 있단 말이야. 이런 모호한 방향 설정은 정확한 목적이 없다는 것과 같다고 생각해. 선수들이 게임에 들어갔을 때 각자 해야 되는 역할들은 정해져 있어. 각 선수들에게 맞는 필요한 것들을 집중해서 훈련하고 보다 확률을 높이는 것에 포커스를 맞춰야 되는 거지. 그래야만 이제 선수는 경기에 투입됐을 때 내가 명확하게 뭘 해야 되는지 알기 때문에 어, 경기력이 좋아질 수밖에 없는 거지. 뭐 입지? 나이키 입으면 되겠지?
비가 오네. 벚꽃이 비에 다 떨어지네. 꽃놀이 한 번도 못 가는데. 하나 더, 하나 더. 나도 이제 선수 때 이걸 잘 못 느꼈는데 관리의 중요성이 되게 꼭 필요하거든, 선수라면. 나도 지금 이제 트레이너지만 선수들 트레이닝 할 때 뒤처지면 안 되고 더 정확한 시범을 보기 위해서 이렇게 계속 꾸준하게 관리를 하고 있고, 나도 뭐 젊었을 때야 뭐 젊은 패기로 힘으로 젊은 나이로 이제 트레이닝을 할 수 있는데, 나도 한 해 한 해 이제 나이를 먹어가면서 트레이너로서의 기량을 오랫동안 유지하고 싶고, 그리고 앞으로 하고 싶은 것도 더 많고, 그리고 나는 이 일이 너무 좋아서 더 나이 들어서도 하고 싶거든. 그런 식으로 나도 시간을 투자하고 이렇게 하는 것들이 어, 선수들이랑 똑같은 마음으로 하고 있는 거지. 지금도 매번 이제 선수들한테 부상이 없고 한 살이라도 더 어리고 더 중요할 때 꾸준하게 자기 관리를 해주라고 어, 계속 반복적으로 얘기를 하는데, 뭐 쉽지 않은 건 나도 알지. 나도 선수 생활 했기 때문에. 그치만 이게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어린 나이부터 이제 꾸준하게 관리를 해줘야지만 어, 선수 생명을 일 년, 뭐 그리고 이 년 더 늘어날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 One, two. 그렇지, good. Nice. 오케이, good shot, good shot. 또 go. 더, 더, 더. 너 스피드로 안 돼, 알지? 그러니까 공간과 기술로 만들어야 돼, 힘으로. 오케이? Go. 낮추고, go. 그냥 바짝 붙어봐. 요즘은 볼, 볼을 내가 핸들링으로 커버하고 손이 나오면 swipe 다른 동작을 할 수 있잖아, 그치? 네. 지금 자꾸 몸을 이렇게 피하면 이게 방어적인 태세잖아. 공격적인 태세를 자꾸 해야 돼. 옆으로 해, 옆으로. 볼 숨겨가지고. 이렇게 앞으로 달려야 되는데 앞이나 옆이나지 등지는 건 없어.
나는 선수들에게 어떤 부분을 더 훈련하고 싶고 그 중에서 너에게 가장 필요한 우선순위가 뭔지 한번 스스로 생각해보고 순서대로 적어보라고 얘기하고 있지. 예를 들면 그 선수가 어, 나의 약점은 볼 핸들링이다, 볼 핸들링을 가장 중점적으로 훈련하고 싶다 라고 말한다면 그때 나는 그 선수에게 다시 되묻는 거지. 그럼 이번 겨울 훈련 때 다른 부분을 빼고 너가 볼 핸들링만 보완한다면 그 훈련에 대해서 만족하냐고. 그럼 대부분의 선수들은 아니요 라고 대답한단 말이야. 그제서야 일 대일 돌파를 잘하고 싶어요. 그리고 뭐 풀코트를 안정감 있게 잘 넘어가고 싶어요. 그런 말들을 하면서 이제 스스로 자기 문제점을 찾아내는 거야. 그게 바로 그 선수의 최우선 훈련 과제인 거지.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선수 스스로가 나에게 필요한 세 가지를 찾을 수 있도록 도와주는 거지. 절대 세 가지 이상을 정하진 않아. 뭐가 더 중요한지 그 중요한 거에 좀 더 집중하자는 거지. 나는 선수들에게 늘 이렇게 얘기해. 어, 이번 동계훈련 때 너가 개선해야 할 최우선순위 세 가지를 성취해낸다면 어, 이번 동계훈련은 충분히 생산적이었고 성공적인 훈련이었다고. 이렇게 선수들에게 어, 선택과 집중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거야.